우린 광해군이 중립 외교를 펼쳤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해군의 행보를 보면 중립보다는 친명 외교를 하며 후금이 조선의 반감을 가지는 것을 최소화시킨 외교를 했다 볼 수 있습니다. 그 예로 광해군은 명과 후금의 전쟁이 일어나자 명의 요청을 받아들여 강홍립에게 일만 오천의 병력을 주며 사르후 전투에 참전시킵니다. 혹자는 강홍립이 광해군의 밀명을 받아 싸우지 않고 관망하다 투항한 것처럼 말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군의 총 상비군 병력 팔만 중 만 오천은 적은 숫자가 아니며 팔만도 장부상의 군인의 수일 뿐 실제 병력은 오만 남짓일 것이라 추정합니다. 허면 파병된 군인의 수는 실제 조선의 삼분의 일이 조금 안되는 수이니 조선 입장에서는 국력을 기울여 명을 도운 것입니다. 또 사르후 전투의 결과 명군 팔만이 넘는 군사 중 절반이 조선군은 만 오천 중 대략 팔천의 병력 손실을 입고 괴멸되다시피 하여 항복한 것이니 이는 어쩔 수 없는 항복이었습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일 차 이후 광해군이 전쟁을 회피하고 이 차 파병을 거부한 것을 대중립 외교를 하지만 조선은 임진왜란이 끝난 지 얼마 안 되어 전토가 초토화된 후 아직 실질적인 회복조차 하지 못한 상태였으며 더 이상 군을 보낼 여력조차 있지 못하였습니다. 또 일본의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재침을 위협하며 일본에 대한 국교를 정상화할 것을 요구하여 일본에 대한 대비도 해야 하는 북과 남의 적이 공존하던 시기에 광해군의 선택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해군의 외교가 높이 평가받는 것은 조선의 국력을 냉철히 판단해 일본과 국교를 열고 왜관을 개설해 남쪽의 전쟁 위협을 줄였으며 후금에게는 조선은 친명국가이지만 후금이 우리를 공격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전쟁할 의사가 없다고 계속적인 신호를 보내 백성들의 안녕을 도모한 것입니다. 여기서 외교란 백성을 더욱 안전하게 또 군주 자신의 기분이나 자존심이 아닌 실리를 택하는 것이란 걸 외교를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동맹까지도 적으로 만드는 지금의 외교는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